자, 그럼 이제 이 병력은 여기 반란도가 좀 얼마나 되나? 0.1, 2.0. 우선 이 코 박힐 때까지는 조금 대기를 하고 있다가, 네, 대기를 하고 있다가요. 맘룩을 여기 맞아 맞고 맘룩을 좀 때려 갈게요. 어차피 빚 먹었으니까 됐어요. 자, 아르메니아 민주주의 잡고 반란 잡고. 뭐 지금 이 용병으로 때려도 되겠는데? 용병으로 때리자. 맘룩이 외교관이 없어. 프랑스 잠깐 불러오고. 충분히 뭐 병력이 많으니까. 네. 전쟁 선포. 아달 들어옵니다. 여기 카르고나? 카르가 지역 점령으로 여기 잡도록 할게요. 요 병력도 일로 가면 돼. 자, 신드 통일권 거절. 외교가 300. 외교도 좀 많이 찍었어요. 나름대로. 네, 많이 찍었습니다. 어느덧. 이제 3개 남았습니다. 영향은 잘 찍은 것 같아요. 자, 외교가 남는데 알로디아 클레임 하나 더 만들고요. 밑에부터 정리할게요. 너무 바싹바싹 다가가면 콜 때문에 많이 못 가니까요. 밑에부터 정리하겠습니다. 5만 쪽에 하나 더 만들고. 5만은 네, 휴전 없죠. 그리스? 그리스 부활했어요? 아, 요 파란, 이 보라색. 그래. 그리스나 먹자. 에티오피아 불러오고 그리스 클레임 만들어야겠네. 아, 눈 좋으시네. 이 보이나? 난 못 봤는데. 그리스 반군이 있어가지고. 오케이, 그리스. 그리스나 먹자. 자, 우리 병력은 해군은 들어오고요. 배를 이제는 대형선의 시대입니다. 이제 대형선으로 가자. 5척. 대형선 5척만 콘스탄티노플로 해주고 코어 받고. 근데 여기가 왜 코어가 안 박히냐? 아, 선교사? 아이씨, 선교사가 들어가 있어.
미친 선교사 아니야? 왜 들어갔어 글로? 개종. 아니 먹은 데를 개종해야지. 개종을 하고 먹고 있어. 반군 떴네요. 크로아티아 농민반란군. 점자는 무시. 조세 받고. 파디샤님 아직 나 파디샤야? 카이사드라 불러라 나를. 건방진 것들아. 롬 카이사드라 불러다. 오, 로마의 내가 후계자인데. 가짜 로마도 내가 팼고 지금. 자식들이. 파티샤가 뭐야 파티샤가. 파디샤. 카이사르지 카이사르. 반란 성공. 아르메니아? 아 이거 아까 내가 잡아줬는데. 그러면 이거 하나씩 뺄게요. 14 요거 잡으러 가자. 어? 뭐야? 아 1K짜리? 깜놀. 돌궐 뭡니까 또 돌궐. 아이 진짜. 어디가 센터라고요? 아 이거 개신교로 바뀌었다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진짜. 아 더러운 개신교가 어디 신성한 이슬람의 땅에 들어왔네. 아, 이 저주받은 땅. 아 이런 씨. 빨리 이 빈을 연구해서 서양화를 할 방도를 마련하거라 우리 신하들아. 빈의 이제 빈의 문물을 연구해가지고 서양화를 하는 거거든요. 신앙심을 얻고 명예 얻고 이 빈을 이제 분석을 하는 거지. 빈에서 어떤 문물이 있나. 복원력을 떨쳐라. 아이고 좋다. 안전도 1. 꿀이네요 꿀. 나라가 강대하니까 이벤트가 좋은 게 막 뜨고 있습니다. 됐어요. 안전도 3은 뭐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죠. 안정도 3은. 근데 이거 하는 건 좋은데 개종이 힘들어서, 예, 다시 개종하려면 힘들어가지고 좀 짜증나죠. 자, 그러면은 좀 코를 좀 빼기 위해서 브란덴이 좀 많이 화가 나셔가지고 브란덴 관계 개선. 자, 맘루크 쪽도 거의 다 먹었고요. 알로디아의 클레임은 다 만들었고 에티오피아 하나 만들겠습니다. 만들려다 말았죠? 클레임 날조. 오늘 좀 맘루크만 딱 하고 잡시다. 아우 꿀잠 자겠다 오늘은. 빈을 먹은 기분이 참. 이건 누구도 못한 일이거든요.
무하마드 2세도 못한 일인데 내가 먹었단 말이지. 지금 다 죽었나요? 하나 더 뽑을 수 있네. 근데 이번에는 종교 <laughs> 웃으면 아닙니다. 종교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순위 이슬람으로. 아델 일로 들어왔어? 여긴 다 먹었고 맘룩 땅은. 자, 아달만 때리면 끝입니다. 이제 맘루크 여기서 멸망하겠네요. 휴, 이제 빚 먹었으니까 당분간은 이제 유럽은 걱정 안 해도 되겠죠? 뭐 유럽 먹자는 얘기 하지 마세요. 다 먹었으니까. 코어가 2개 남았으면 천천히 박으면 되고, 이제 민족주의자만 빠지면 돼요. 자치도 있는 여기 반란도 중에서 민족주의 13.5 마이너스 플러스 있는 거 요거만 이제 없어지면은 테크 행정 10테크는 금방 찍히니까. 아니, 그거 빠질 때쯤이면 딱 찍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일부러 무리해서 먹은 겁니다. 8. 아, 내가 아까 아이디어 좋았어. 예, 외교 테크 찍고 가자는 거. 콜 덜 걸리는 거. 와, 몰랐거든. 난 그거 빠지는 것만 좀 빨리 빠지는 줄 알았더니, 야, 그게 협상할 때 좀 덜 걸리네. 그래서 영향이 좋구나. 아, 영향 잘 갔는데? 그래서 영향이 좋구나. 이거. 거국적 선전. 공적 영향력, 공적 확장 영향 20%. 요게 땅 하나가 먹고 아니고가 엄청나네. 나 이게 빠지는 것만 좀 빨리 빠지는 건 줄 알았어요. 3.1 빠지네요, 1년에. 자, 왕위장 반란군. 그 아이디어 주신 분, 예, 좋습니다. 나중에 상 드려야 되는데. 자, 이거 잡았고. 국회로 왕위장까지 우리가 잡아주자. 인력이 좀 남아 돌아요. 자, 여기 코 끝. 이제 빚만 딱 만들면 되고요. 용병도 이쪽으로 빼주고. 너는 어디 들어가는 거야? 알로디아로 들어가네? 알로디아 들어갈 수 있네? 예, 알로디아 들어갑시다. 자, 알로디아 빼야 되니까요. 요것도 알로디아로 이쪽으로. 농민반란군이 이쪽으로 건너왔고. 17.
오케이. 에티오피아 12 얻었고, 얘는 잡고, 오만의 클라임을 좀 많이 만들어놔야 돼요. 오만이 땅이 넓어가지고요. 클라임 날조 오만. 오만 왜 이렇게 많어, 땅이. 아, 이제 슬슬 성전이 들어와야 되는데, 성전 12가. 잠깐만. 지금 어차피 돈이 얼마 별로 없단 말이지. 외교 하나만 찍고, 아, 지금 협상 한번 해볼까? 얼마 들어가는지. 외교 포인트 보고 협상을 합시다. 70%. 그래도 싸게 먹었네. 지금 인력 하나도 안 쓰고. 아, 역시. 게임 잘하네. 자, 맘룩이. 완전 합병? 네, 외교 16 들어가네요. 클레임 많이 만들어놔가지고. 그러면 이거 써도 되겠네. 써도 되겠어. 전쟁 필요 절감 비용, 외교기술 2포인트. 야, 좋다. 아, 절감 비용, 아, 예. 이제 찍혔네요. 그럼 이제 슬슬 이제 이거 써도 되죠, 전피. 51%. 5만 빼고. 공적확장, 과학장 25%. 이거 25% 안 됐겠지? 땅 몇 개 안 되니까 안 되겠죠? 24%밖에 안 되네. 자, 여기는 다 정리가 끝났고요. 이제 알로디아나 또 정리하러 갑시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프리카나 때려야겠어요. 자, 신드 휴전 끝. 코 바뀌고 있고, 알로디아도 클레임 다 만들어놔가지고 먹기는 좋을 겁니다. 에티오피아가 동맹으로 들어오나요? 에티오피아? 참 봐야지. 그래도 에티오피아 무시하면 안 되지. 제가 했을 때 좀 세더라고요, 에티오피아가. 18,000! 별거 아니네요. 전쟁 선포. 할라이브? 할라이브 지역 점령으로. 루멘 반란군? 괜찮아, 저거는. 괜찮습니다. 자, 용병을 좀 더 뽑아 갈까요? 좀 한 보급 한 개 좀 늘었어요. 유럽 땅을 먹은 덕분에 좀 늘어가지고 예니체리를 4개만 더? 이건 예니체리인가요? 아, 이것도 예니체리구나. 예니체리 아니면 없애주려고 그랬는데 나중에 뽑은 거라 예니체리네요. 자, 15K로 요새공성 여기나 들어갈게요. 이쪽으로. 요거 다 됐고 카이로로 이동. 반란 또 뭐 나오려고 그러나? 민족주의자. 안전도 3이라 괜찮습니다.
프랑스가 지금 버건디가, 예, 승천은커녕 바다를 기는 게 버건디가 확장하는 바람에 버건디를 못 막아서, 부르곤디 못 막아서 지금 좀 약해요. 자, 명나라 아까 네, 뭐 반란 있다고 그랬는데 멀쩡한데요? 아까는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 1000명 잃지 않았던 것 같아요. 후계권도 강력함이고, 네, 그래서 명은 아직 멀쩡하고, 오이라트가 좀 승천, 아마 저기 옆에 있던 몽골까지 잡아먹은 것 같고, 아, 인도 쪽에는 좀 짱나는 게 바흐마니가 좀 커졌고요. 델리, 우즈벡, 모스크바는 튜튼의 독립지원, 노브고로드 정복하자. 골든호드를 좀 많이 먹었네. 오늘 빨리 이렇게 올라가서 우즈벡 올라가서 장모님 나라 타고 모스크바 때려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튜니스까지만 오늘 먹어주고, 다음 편엔 튜니스까지만 딱 먹고 트렘센까지 먹고. 아, 좋아 좋아. 네, 안 쪼개지는 게 좀 더 편하죠. 지금 버전에서는. 왜냐면 쪼개지면 동맹이라 그럴까? 땅들이 많이 생겨서 협상하기가 좀 그런데, 명나라가 안 쪼개 있으면은 이젠 독립보장 꼼수로 계속 패면 되거든요. 코 박힐 때쯤에 또 패고, 코 받고 패고 그러면 돼서 오히려 명이 있는 게 좀 좋습니다. 갔을 때 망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건 뭘 깔까? 아, 안정도에 깔까? 안정도 깔까? 정도 깔까? 몇 살? 51살. 죽지 않을까? 금방? 내전 일어나지 않겠지 설마? 14, 17. 같이 9랑 같이 들어갈게요. 여긴 여기 제공성. 자, 헝가리 휴전 끝. 콜 들어갈까요? 헝가리가? 궁금하네. 헝가리 땅은 아까 안 먹었거든 내가. 홀 더 이상 가입자도 없고 뭐 탈퇴자도 없는 것 같아요. 관리를 잘한 것 같아. 지금 관계 개선을 좀 더 할게. 교황청도 자꾸 날 시비 걸더라고요. 교황청 관계 개선, 아라곤은 관계 개선 해봤자 의미 없고, 브란덴도 관계 개선 하고 있고, 폴란드, 리투아니아, 스웨덴은 멀고, 프랑스, 카스티야 관계 개선?
합병은 늦게 하겠어. 늦게 할 거예요. 외교 기술, 예, 더 할인된 다음에 외교가 지금 여유가 있는 게 아니라 외교가 오버됐으면은 빨리 해야 되는데 오버되지가 않아서 나름대로 관리를 잘 한 거예요. 그전에 막 합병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최대한으로 줄였습니다. 오버 안 되게. 뭐 동맹은 없지만. 자, 64%. 이거 점수가 너무 안 올라가는데? 아다를 빼야 되나? 아, 이거 공성도 잘 안 되고. 자, 병력. 여기 코 다 박혔죠? 좀 뺄까요? 반란도 이쪽이 좀 있네. 카톨릭 쪽. 살짝 올라가자. 5%가 있어서. 아, 빼도 되겠다. 예, 빼도 여기 0%, 0% 빼자. 어차피 나중에 개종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알로디아나 빨리 먹읍시다. 아, 그러니까 운하가 있어야 되는데 운하가 너무 늦게 파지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한 15tech 정도에 <laughs> 했으면 좋을 텐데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13. 파디샤님. 아, 또 했어, 씨. 이게 좋지 않다니까. 아, 프로테스탄트 자꾸 번져 온다니까 이거. 아, 큰일났네. 여긴 내가 지금 개종 거의 다 됐는데 지금. 아이씨. 여기까지 넘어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이 더러운 어디 칼뱅이들이 나에게. 뭐야, 프로테스탄트였어 뭐였어? 리폼드였어? 프로테스탄트야? 씨, 칼뱅은 아니네. 아, 짱나네요. 우리 신성한 땅에 킬와 아달 개종을 못하게 하려고 그래 쟤들이. 자, 17 잡고 잡고 올라가고. 아, 파나마가 1900년대 초반에 만들었어요. 이 게임은 좀 빠른 편이네요 그러면. 예, 제가 징징댔지만 좀 빠른 편이네. 실제 역사가 그렇다면 내가 할 말이 없죠. 자, 카스테야 불러올게요. 홀란드 종교적 무질서 40%. 에티오피아를 좀 더 먹어 들어갑시다. 에티오피아 쪽으로. 이쪽은 어차피 다 먹었고. 좋아요. 아, 뭐 기분은 되게 좋습니다. 오늘 뭐 외교도 괜찮고. 요거 다음 바뀔 때쯤에 내셔널 포커스 행정만 딱 해주면 완벽할 것 같아요. 외교 거의 다 찍혔으니까. 자, 맘룩이 협상. 아, 되죠. 뭐 아달 또 빼먹을 수 있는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완전 합병 맘룩이. 굿바이 맘루크. 자치도 올려주고 코어 박아주고요. 아, 이쪽 다 박혔네. 좋아요. 그러면 아, 또 하던 거 전쟁 하던 건 또 아깝긴 한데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해야겠다. 시간이 늦어가지고. 협상은 잠깐만 요거만 눌러보고. 이게 또 한 턴만 더 한 턴만 더 중독성이 있거든. 69점만 따면 되겠네요. 지금 알로디아였나요? 예, 알로디아 공격하고 있었죠. 이거는 알로디아 협상을 다 먹는 걸로 치고 점수가 안 됐던 것 같아요. 예, 완전 합병 되고 한 21점 남는데 그 정도는 그냥, 예, 나머지 에티오피아 white peace 빼고 그렇게 들어갈게요. 신놈 영토 다른 국가 뺏은 거. 네. 뺏은 거들을 돌려주는 게 아니고 해방. 그러니까 누가 먹은 거 있죠? 가령 얘가 만약에 얘를 땅을 먹여서 얘를 멸망시켰다 그러면은 명분이 생길 거예요. 해방 명분이. 그래서 얘가 그러면 이제 오스트리아라든지 신놈 황제로, 예, 때려가지고 요걸 다시 부활시켜주면은 포인트 얻습니다. 원래 제가 영상 올릴 때는 자기 셀프 해방 됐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먹은 애들 있죠? 먹은 신놈 국가 중 일부를 내가 해방을 시키면은 포인트를 얻었었는데 그건 안 되고 다른 국가가 먹은 거는 해방시키면 포인트 얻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름다네님 안녕하세요. 그 에티오피아는 그냥 white peace로 뺄게요. 그리고 클랜 만들고 나갑시다. 인력도 많이 차 있고, 지금 부대 한계치가 풀 차 있고 돈도 넉넉해서 굳이 용병을 빼고 병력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써먹어 봅시다. 코어를 받고 있고 외교가 놀고 있고 아달 오만 쪽에 클레임. 오만도 정리해야 돼요. 여기 지저분합니다. 오만 쪽에 정리. 클레임 한 군데를 카라의 클레임 하나 더 만들까? 자, 어디 콜 있나요? 콜 걸렸었나요?
아, 시르반. 별거 아니, 예, 티무르 정도만 있고, 이쪽 우리 갈 때는 발루치스탄, 티무르, 아프가니스탄 이렇게 있고요. 우리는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되니까 키바, 노가이, 모스크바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니까. 그리고 행정 포인트를 웬만하면 조금 이제 행정이 좀 남을 때 있잖아. 행정을 찍다 보면은 이게 남아요. 남을 때 한번 유럽 은근히 패주는 것도 좀 코어비용 있는데, 유럽 여기 왈라키아라든가 아니면은 모스크바라든가 여기 좀 비싼 땅들, 서카시아 땅들 요런 것들 살짝 먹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행정 포인트 어차피 남는 거. 자, 병력 이동. 외교가 네, A 좋은가 할 거예요. 네, A 좋은 갑니다. 이거 조금 있으면 빠질 것 같습니다. 지금 60인데 50 이하로 내려가면 빠지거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이쪽도 중요하지만 갈 곳이 이제 티무르 쪽이 좀 중요해서 티무르 쪽으로 봐야겠네. 티무르는 내가 한번 때려가지고 이렇게 빠지지 않을 것 같고, 아프가니스탄 정도는 빠질 것 같긴 한데, 예, 관계도 괜찮거든요. 왜 안 빠져나갔지? 플러스인데? 적대적이라 그런가? 자, 요거 병력을 이쪽으로 빼주고, 요거 한번 밀어내고, 오케이. 세미안 이동, 세미안 이동. 자꾸 세미안 내려가고, 장군은 바꿔주고 밑에 걸로, 밑에 거 먼저 갈 거니까요. 자, 소바에서 하나 전멸. 오케이. 자, 불신자들의 범람 신하심 얻겠습니다. 코 이제 패전 쪽에 하나 더 만들고요. 반란도는 체크를 또 열심히 해야 되고, 선교사 개종하고 있고, 반란도 60%짜리 하나 있네. 예, 북티 쪽에 자치도가 4.6이야? 이쪽은 클린하고, 여기 하나 올려주고, 여기 하나 올려주고, 오케이. 이쪽도 봐야 돼. 아, 이쪽 괜찮네. 네, 유럽을 좀 패주는 게, 저는 이제 유럽을 안 패야 되겠다는 주의였는데 조금씩 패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유럽 조금 정리 정리 해놓으면 좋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정교회 러시아, 정교회가 종교의 오스만이 아니기 때문에 러시아를 때려야 돼서 러시아 땅도 유럽 땅에 있는 거는 내가 직접 먹어줘야 될 것 같아. 그럼 코어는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만 또 개발도 올리면 비싸질 수도 있으니까 틈틈이 패서 예, 먹어주고요. 러시아 쪽도. 네, 튜터님 안녕하세요.
52%. 자, 제노아 휴전 끝났고, 요거 하나 먹고, 아, 요거는 여기 있고 3K를 가야겠다. 3K, 17K 왼쪽으로 요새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렘 잃어버렸다고 하고, 근데 조금만 더 했으면은 성전 찍히고요. 서구화도 되니까 포인트는 그렇게 많이 모자라진 않을 것 같습니다. 행정. 자, 개종은 조금 이따가 할게요. 저 반란도가 잠깐 보자. 광신도가 한 10% 정도 있어서 다 빼고, 클렘 다 빼고. 아, 에티오피아 유닛이 바뀐다는 건 뭐예요? 아, 에티오피아가 이번에 업데이트 되는 거 얘기하시는 건가? 원래 에티오피아가 조금 서구화된 게 맞는 거는 맞는 거 같아. 아, 유니팩이, 아, 모양만. 능력도 좀 바뀌지. <laughs> 모양만 바뀌면 무슨 소용이야. 아, 여러분 혹시 구매하실 분들, 예, 유니팩은 나중에 사세요. 예, 나중에 사십시오. 비싸니까요. 굳이 뭐 몇백 원 모이면 또 크거든요. 의외로. 전에서 유니팩 정도는 한 75% 할인되면은 그때 사고, 그냥 주요 DLC 빼고는요. 유니팩이라든가 사운드팩 이런 거는 그냥 나중에 75% 할 때 사세요. 그게 훨씬 돈을 아끼는 길입니다. 근데 지금 9버전을 하고 있어요. 1.15 버전입니다. 자, 62%고요. 에티오피아 좀 빼고 싶은데 교황이랑 관계 괜찮하고 있고. 근데 그 에티오피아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우리 업적할 때도 에티오피아 우리 플레이할 때도 얘기했지만 중세까지도 되게 앞선 병종이었던 건 맞아. 왜냐면은 흑인 용병이 십자군에서도 썼었거든. 에티오피아 병력들. 그 Kingdom of Heaven 보면 나오지만 흑인들, 흑형들 용병을 보낼 정도니 얼마나 많이 개발이 됐겠어. 그리고 에티오피아가 좀 망한 것도 이 오스만이 조금 근처에 있는 수니 애들을 지원을 한 것도 없잖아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이슬람 쪽, 수니 쪽이 큰 영이다 보니까 여기 에티오피아를 좀 무너뜨리기 위해서 도움을 많이 많이 줬어요. 서포트를 많이 했죠. 이슬람 세계의 미국이라고 할까? 예, 그런 스타일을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또 감회가 또 새롭죠. 에티오피아로 저번에 했었는데 클레임 오만에 하나 더 만들게요. 바로 갈 수는 있나 오만하게? 예, 갈 수는 있네요. 미리 눌러놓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어차피 코어 비용도 거의 바뀌었고 코어도 기다려보겠습니다. 지역 요새 전문가. 이거는 뭐 군 기술공 하나 받는 거. 뭘 이거 얘도 능력이 별로 아닐 거예요. 요새 방어를 텐데 혹시 모르니까 하나 받아놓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이탈리아가 독가스 쓴 게 세계 최초인가요? 독가스 살포한 게 이탈리아가 최초인가? 그 퀴즈에 있던데. 뭐 2차 대전, 1차 대전 상식 퀴즈 이런 거에 세계 최초로 독가스를 쓴 나라는 전쟁에서 1차 대전에서 아마 이탈리아였나요? 그게? 한번 찾아보세요. 누가 최초로 썼는지, 어떤 놈들이 <laughs> 썼는지. 우리나라는 아닐 테고. 이탈리아 아니면 독일일 텐데 퀴즈에 어제 한번 봐서 기억이 나네요. 독가스 얘기하니까. 자, 개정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참호에 처박혀 있으니까 또 쓴 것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 참호에 기어 들어가서 안 나오니까 독가스 살포로 그냥 옆으로. 호라산 쪽에 클레임. 아, 오만이 좀 커져. 오만이 좀 커졌어요. 예, 오만하게. 오만은 오만이 땅이 커져서 좀 커졌습니다. 자, 에티오피아가 협상하자 그러네요. 배상금 그래. 이거 그냥 빼주는 게 좋아. 빼주는 게 좋습니다. 완전 합병 나머지는. 과학장 100 안 되겠죠? 60% 대충 먹었는데 여긴 별로 안 비싼 땅이기 때문에. 자치도 좀 올려.